예, 신기 신기술, 자, 계묘일주. 자, 이 부 순서지요. 자, 일 부에는 아, 본인이 바람이 나는 것을 이야기를 했고, 자, 이 부에서는 남편이 바람이 난다. 즉, 이제 쌍바람이죠. 양쪽이 각자 바람을 피우는 사주다. 여자 한 사주에서 남편도 바람을 피고 여자도 바람을 피는 것을 무엇으로 알 수 있느냐. 자, 여자는 이제 임계인이 그렇다고 했어요. 어, <clears throat> 자기 자리, 자기 생식기 자리에 식상이 들어와서 자, 이쪽의 관성보다는 이쪽 관성이 가깝기 때문에 바람을 피운다라고 얘기를 했죠. 음, 그리고 자, 결혼을 일찍 하죠. 연주에 있으면. 근데 떨어져 있으니까 이쪽보다는 이쪽이 더 콜하기가 가까우니까, 어, 그리고 미래의 자리죠. 여기가. 어, 여기는 현재고, 그래서 현재와 미래가 합을 하니까 이쪽하고 가까이 붙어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계수일간은 식신생재가 잘 발달하면, 그리고 이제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 계수일간답지 않게 실제 바람을 많이 핍니다. 그래서 몰래 폈는데 어, 걸리냐 안 걸리냐, 남편이 알고 있냐, 또는 어, 음, 어떤 연민이 느껴져서 어, 보통 가정을 살고 있는데 어떤 남자와 연민이 느껴져서 바람을 피웠는데 이 남자가 어, 안 놔주는 거예요. 어, 집착을 하고 일하고 있는 사무실에 찾아오거나 회사 번호로 전화를 하거나, 어, 또는 늦은 시간에도 집에 가정에 있는데 늦은 시간에 이렇게 콜을 해서 불러내거나, 어, 이런, 어, 이런 만남을 갖는 게 계수가 많이 가져요. 어.
계수. 자기 사주에 계일간이거나 계수가 여럿이 있으면 어, 남자를 만날 때 자기 신상에 대해서 주의를 해야 되고, 또 집착하는 남자인지 좀 미리 확인을 하고, 어, 경계를 좀 두고, 그 다음에 자기 완전히 뭐 결혼을 하는 상황이 아닌 이상 그 전에 미리 자기 자신을 오픈하거나 사생활을 다 이렇게 누설하거나 그러면 힘들어요. 이 계수는. 왜냐하면 여기서 집착이 들어오면 본인이 강해야 되거든. 어, 우리나라가 독립운동을 해서 결국에는 이제, 에, 이렇게 광복이라는 또 운도 받게 된 거지. 그냥 갑자기 뚝 떨어진 건 아니에요. 다 기운이 있고 정성이 있으니까 받는 거지. 마찬가지로 그것을 본인이 능가하고 뿌리치려면 자기 에너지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일단 이 계가 있는 여자 사주는 그런 운명을 선천적으로 끼고 있기 때문에 잘 헤아려서 만나야 되고, 어, 바른 정성을 들이는 게 좋고, 미리 경계를 잘하고, 어, 자기 기운으로 커버를 좀 하고 좀 밀어내고, 어, 계속 끌려다니면은 그거 끌려다니는 걸로 답이 나오진 않아요. 그러니까 한 번, 두 번은 이제 그 영혼이 굳어지거든. 그래서, 어, 그 싹을 딱 미리 경계를 해서 현명하게 해야 돼요. 이제 그런, 어, 문의를 가지고 이제 이분하고 인연이 됐어요. 그래서 실제 이제 그런 집착의 고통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할까요? 라고 이렇게 이제 물어보셨거든요. 어, 뭐라고 얘기할게요? 그러니까 이분의 천성 가지고는 그거를 밀어낼 수 있는 힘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가지 방법은, 어, 본인의 정상적으로 힘이 보이지 않을 때는 그때는 비정상 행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정상 속에서는 답이 없으니까. 어, 소심해야 되잖아. 계속 소심하게 하면 끌려가니까 미쳤다라고 생각하고 갑자기 미친 짓, 개가 짖듯이 반항하듯이, 예, 소리를 지르듯이, 어, 갈 때까지 가듯이, 예, 그런 이제 막장 드라마의 한 배우가 되듯이 그렇게 짓어대면 돼요.
어, 그러면 이제 자기 자신을 버리고, 어, 정말 배우가, 배우가 됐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예, 어, 씻어내는 그런 용기도 필요한 거예요. 자, 이제 그래서 이제 그거를 잘 써먹겠다고 미처 <laughs> 생각하지 못해서 써먹겠다고 하셨는데, 예, 그 이후로는 아직 잘 모르겠고. 자, 남자는 왜 바람을 필까요? 여기 보면, 자, 남편이 바람났나요? 남편도, 어, 지금 제 일부에서는 얘기가 됐죠. 여기 포스팅 글을 그래서 읽어보셔야 돼. 어, 지금 기러기 부부 사주예요. 그래서 각자 바람을 피고 있는데, 음, 몰라요. 서로 모르는데 이 여자분은 남자와 바람을 피고 있는데 이 남자가 이 여자분의 남편을, 어, 알아. 뭐 이렇게 뭐 얼굴을 아는 게 아니라 이 여자가 정보를 너무 흘렸기 때문에, 어, 조회해보면은 알아. 뭐, 어디서 뭐 하고 있다. 그러면 알잖아요. 어, 특히 의사는. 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안 나오면 뭐 전화한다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예, 그런 아주 오래된 방법으로 사람을 괴롭히니까, 예. 그래서 이 식상은 자기가 남자를 쳐야 되잖아. 이 식상 기운을 이용하면 좋겠죠. 근데 식상을 못 쓰잖아, 계수니까. 어, 자기 세력이 강해야지. 이게 인성과 비겁이 강해야 이런 사건이 생길 때 본인이 해, 해결할 수 있는 용기가 생겨. 근데 여기는 지원군이 없잖아. 그러니까 자기는 수성이니까 생각만 많잖아. 그러니까 식상이 있으니까 마음속으로는 하고 싶은데, 예, 행동은 못하는 거예요. 여기서 밀어주지 못하니까. <clears throat> 그래도 여기서 못하니까 여기서, 어, 미친 척을 해서 식상의 기운으로 물리치는 게 가장 이롭지. 이, 이 사주 구성으로는. 자, 기러기인데 이제, 이제 각자 이제, 음, 여기 여자분이에요. 여자분은 미국에서 살고 있고 남자는 한국의 의사인데, 그러면은 이제 남편도 바람을 필까요? 남편도 피는 걸로 나오잖아요. 이 술토니까. 예? 술토가 위에 임수가 올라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임수는 계수 입장에서는 겁재잖아. 근데 여자가 비견은 없고 겁재만 이렇게 있을 때는 자기 남자를 겁재한테 뺏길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 이 남자는 어떤 여자하고 이제 바람을 피냐라고 보면은, 예, 묘목하고 합을 해요. 그래서 목극토 하니까 일을 하다가 만난 여자예요. 직업적으로. 예, 그리고 해묘목 묘술화 진유금. 예, 이거는 육합이죠. 어, 제 육합이 일지와 시지가 육합이 일어나면은 엄청 강한 육합이에요. 이게, 이게 삼합, 삼합, 삼합을 이길 수 있는 합이에요. 어, 아주 진한 합. 어, 속궁합이 뜨거워서 바람을, 어, 피는데, 어, 바람을 피고 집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아예 그냥 그 바람 속에서 빠져있는 그런 기운이 보인다는 거죠, 이게. 예. 그러면 이제 이, 이 포스팅 강의에서는, 어, 자, 이제 사회 직업적으로 만났는데 여자가 남자한테, 에, 꼬리를 흔든다. 어, 꼬리 흔드는 거 뭘로 볼 수 있을까요? 어, 예, 이제 남자가 지지에 있는데 이 토극수면은 이게 계수 입장에서는 겁재지만 이 남편 입장에서는 편재잖아요. 편재. 편재니까 여자 맞죠. 예? 그리고 정재가 아니고 편재니까 더 그렇죠. 근데 여자, 이 임수가 술토 위에 올라타 있기 때문에 여자가 꼬리를 흔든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목극토니까 관성이니까 사회적으로 일을 하다가 만난 여자인데, 에, 십이신기에서 묘목이 합신을 달고 있잖아요. 이 남자는 재신을 달고 있고, 그러니까 합쳐지고 돈 쓰고 놀면서 합쳐져 있는 합신을 얘기하는 거예요. 십이신기의 합신, 그 다음에 묘수화, 그 다음에 편재.
그리고 여자 입장에서는 이게 겁재, 겁재 아래 남자, 겁재가 내 남편을 깔고 있잖아. 그, 그래서 이제 맞바람이죠. 쉽게 얘기하는 거고, 더 이제 그 원리적으로 들어가시려면, 에, 책을 좋아하시고 그러면, 어, 이백구십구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에, 일진내정법 십이신기 합신은, 음, 무슨 의미인가요? 어, 자, 합신은, 어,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합쳐지는 거 있죠. 이제 사업적으로는 이제 협력에 포함이 될 수 있고, 계약도 합쳐져야 되니까, 그 다음에 연애를 해도 합쳐져야 되잖아. 결혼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게 합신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물었을 때는 동업협력, 뭐 결혼, 연애 이런 거 물었을 때는 십이신기에서, 어, 합신을 찾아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병자일이죠. 병자일이면 합신이 묘가 돼요. 왜 묘가 되는지는, 어, 책을, 책에 그 원리가 나와 있고, 어, 묘가 합신이면은 이제, 어, 질문이 딱 들어왔어요. 어, 합신을 물어봤어. 그럼 어, 묘네. 어, 그럼 묘가 어딨지? 묘를 찾아요. 묘가 음, 음. 어, 여기 있네. 어, 있구나. 아, 그럼 합신이 일어나는 거예요. 합신 작용이. 그렇게, 어, 사주에서 보이지 않는, 않는 십이신기 점수를 가지고, 어, 또 한번, 어, 확정, 유력, 어, 어, 더 강한지 아니면, 어, 사주는 그럴싸해 보이는데 십이신기에서는, 어, 그 질문이 작동이 되지 않는 걸로 보이는 건지 미흡한 건지, 어, 이렇게 강약을 조절해서 볼 수도 있고, 어, 가부 결정을 하는데도 십이신기로 돌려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 무술년이니까 올해 무술년이면 술토면 재신이잖아요. 어, 재신이 이렇게 또 떴죠. 술토가 이렇게. 어, 그러면은 아, 남자 돈이 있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어, 잘 정리를 해 놓으시고 다음에 다시 만나기 바랍니다.
아, 참, 음, 어, 공부를 더 필요하시는 분은 지금 여기는 카페예요. 카페인데, 에, 이 강의가 한 번은 카페로 가고 한 번은 블로그로 가요. 어, 내용이 다르거든요. 겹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각자 양쪽으로 가셔서 이제 공부하실 것 같으면은 양쪽으로 들어오셔서 공부를 해주시면 되시고, 어, 블로그는 여기서 클릭하시면 바로 넘어가죠. 예, 더우신데 공부하시느라고 수고가 많으십니다. 이제 곧 이제 가을이 오죠. 희망스러운 가을이. 예. 그럼 안녕히 잘 계시고 다시 만나겠습니다.